너무 친절한 간호사. 유머는 유머일 뿐입니다. 어떤 노인이 간호 서비스가 좋기로 유명한 노인병원에 입원하였다. 담당 간호사는 노인을 잘 보살폈다. 하루는 노인이 안락의자에서 몸을 왼쪽으로 있는 대로 다 기울인 채로 불편하게 앉아 있었다. 그래서 간호사는 왼쪽 옆구리 쪽에 베개를 하나 받쳐주었다. 그 다음날 보니 노인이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이고 앉아 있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오른쪽 옆구리에 베개를 받쳐주었다. 그런데 그 다음날은 몸을 앞으로 기울인 채 의자에 앉아있길래 몸을 가누기가 무척 힘들다고 생각한 간호사는 아예 의자 등받침과 노인이 몸통을 끈으로 묶어주었다. 가족들이 면회를 와서 노인에게 물었다. 아버님, 병원은 마음에 드세요? 노인은 대답했다. 참 친절하고 좋은데 우리 방 간호사는 방귀를 못 뀌게 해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